예, 할렐루야. 우리 말씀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인내 두 번째 시간이고요. 제목이 끝까지 인내하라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우리 로마서 말씀을 읽었는데 말씀 여러분 옆에 펼쳐두고 살펴보면서 먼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질문입니다. 이 세상의 고난은 무엇과 비교할 때 아무것도 아닙니까? 여러분 십팔 절을 보면 우리가 현재 지금의 고난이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무엇과 비교할 때 나중에 나타날 영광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고난을 이기는 그 방법은 앞으로 다가올 영광을 바라보면서 지금 현재 내가 당하는 고난을 이겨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삼 수험생들이 열심히 공부합니다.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또 고등학교 와서 일, 이 년 그리고 삼 학년 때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죠. 마지막 그 시간을 견딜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이 시험만 잘 치르고 나면 이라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때를 잘 지나고 싶은 마음으로 고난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아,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군대에 가서 입대를 할 때는 까마득하게 보였던 제대하는 날짜가 어느 날 손에 꼽을 정도가 되게 되면, 내가 그때만 되면 이제 제대를 하고 부모님 계시는 곳으로 사회로 돌아갈 테니 내가 지금은 참아야지 라는 마음이 있, 있기 때문에 고난을 얼마든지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에게는 현재를 이겨낼 수 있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얼마든지 현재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죠. 이 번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소망하는 마지막은 어떤 모습입니까? 그러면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마지막 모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모든 피조물이 죄의 종노릇 하는 것에서 해방되어 자유에 이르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죽기 전까지는 믿음은 성장해 가는 겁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게 되면 직분 받으면 끝일까요? 음, 아닙니다. 우리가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집사가 되는 건 그 직분이 끝이 아니라 그 직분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처럼 우리의 마지막 모습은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자라가는 겁니다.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또 불완전한 모습도 있지만 우리가 받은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해서 우리가 모든 것에 다 벗어나는 그 자유의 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자, 삼 번입니다.
세상에서 고난당하는 사람들과 모든 피조물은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럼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요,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안다라고 표현한 다음에 이십삼 절 말씀에서 모든 피조물과 인간은 우리 몸의 구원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다. 힘든 세상 속에서 앞으로 온전해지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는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반복되어지는 말씀이죠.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지금이 우리의 결국이 아니라, 지금 이 모습이 우리의 마지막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이 바라는 소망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 소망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소망에 대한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십사 절을 먼저 봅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은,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소망은 눈에 보이는 소망이 아니라 어떤 소망이라고요? 보이지 않는 소망입니다. 그것을 바라며 참고 인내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해야 됩니다. 그럼 보이는 소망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내가 열심히 해서 어떤 결과를 얻기를 원하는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 뭐 어느 학교에 입학을 하고 직장에 취업을 하고 내가 원하던 집을 사고 또는 내가 어떤 지위에 오르고 또는 내가 목표했던 바를 이루는 건 중요한 소망이긴 하지만 그건 다 보이는 소망들입니다. 보이는 소망들은 얻고 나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욕심이 생겨나게 되죠. 그렇잖아요. 아까 고삼 얘기했지만 고삼 수험생들이 내가 이 시험만 잘 치르고 나면 이라고 생각하지만 시험을 치르고 나면 끝입니까? 아니죠. 그 다음에 또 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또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졸업만 하면 끝입니까? 아닙니다. 또 그 다음이 있습니다. 내가 어느 회사에 취업만 하면 끝입니까? 아니면 또 그 다음이 있습니다. 바라는, 우리가 보이는 소망들은 우리가 바라고는 있고 이루려고 하지만 그건 궁극적인 소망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보이지 않는 소망을 바라보고 있는데 참고 인내해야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할 때 그 소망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 안에서 돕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성령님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돕고 계십니까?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보면 성령님은 우리의 무엇을 돕는다고요? 연약함을 돕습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돕고요. 또 무엇을 돕습니까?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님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기도의 힘을 잃지 않도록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우리 성령님이 대신 간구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와 함께 누가 기도해 주신다고요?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니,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심으로 우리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신 그분 때문에 우리의 삶에 어떤 고난과 시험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험을 마주할 때 그 시험은 누가 이겨내는 거라고요? 내가 이겨내는 게 아니라 나와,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심으로써 우리는 그 시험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육 번입니다. 아무로, 아무리 어려움이 닥쳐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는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를 보면요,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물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고 모든 것을 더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은 우리를 의롭게 만드시고 영화로운 상태까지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고난을 이겨내는 힘도 내 힘이 아니라 누가 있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제 아주 오랜만에 어, 그 제가 경주에서 사역할 때 어, 옆에서 함께 사역했던 목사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그 저는 제가 있었던 교회는 조금 그래도 시내에 있는 교회였고 그 목사님은 조금 시골에 있는 교회 목사님이셨어요. 제가 먼저 부임을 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한 일, 이 년쯤 지났나요? 젊은 목사님 내외가 이제 부임하셨다라는 얘기를 듣고 어, 차나 한잔 하자라고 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이제 저하고 이제 부부끼리 만나서 얘기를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다가 한 일 년 정도 지나지도 않았죠. 한 팔 개월, 십 개월 이 정도 지났는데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도대체 뭐가 힘, 힘드시냐라고 물어보니까 어, 들은, 아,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까 마음에 참 공감이 됐습니다. 이제 이 목사님이 조그만 시골 교회에 부임을 하셨는데 아마 여러분 시골 교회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교회 옆에, 교회 마당에 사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뭐 사택이 다 단층 주택으로 있는 경우가 많았죠. 저도 뭐 그런 교회 사역을 했지만 그렇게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젊은 목사님 내외였는데 시시때때로 성도님들이 사택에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들어오는, 이렇게 똑똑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들어오신대요. 그 왜 그러냐 하고, 왜 그러실까 하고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전에 목사님 계실 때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 전에 목사님은 연세도 많으시고 은퇴하신 목사님 내외였으니까 성도들하고 뭐 오랜 시간 지내셨으니까 이제 뭐 흉허물 없이 잘 지내셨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유롭게 드나드셨는데 젊은 목사님 내외가 왔는데도 이제 성도들이 그 전에 이제 모습대로 이렇게 그냥 문을 벌컥벌컥 열고 들어오시는 겁니다. 목사님이야 이제 목회자로 본인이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목회길을 걸어가시지만 사실 사모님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이 사모님도 얘기를 들으니까 평생에 그냥 그 청년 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또 직장 다니고 이러다가 이 목사님 만나서 목사의 사모가 된다는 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사람 좋다고 시집을 온 경우인데 이제 좀 빨리 이제 담임 목회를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푼 꿈을 안고 이 교회에 왔는데 그걸 이제 너무 감당하기 어려운 겁니다. 오죽 이제 한 육 개월, 한 십 개월 정도 지나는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성도들이 시시때때로 들어오니까 이 목사님 내외가 밤 열 시가 될 때까지 옷을 못 갈아입는 거예요. 왜냐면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언제 올지 모르니까 우리 집에 그 긴장감이 굉장히 컸나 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모님이 스트레스가 많아, 많았나 봐요. 그, 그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노이로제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너무 강해지니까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이 사모님이 어떤 습관이 생기게 되냐면 교회 밖에 뭔가 부스럭 하는 소리만 들면 인터폰으로 쫓아가가지고 인터폰에 탁 누르면 화면이 딱 뜨잖아요. 그 화면을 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밖에 누가 혹시 왔나? 밖에 무슨 일이 있나? 그리고 단층 주택이다 보니까 또 교회 마당에 있는 사택이다 보니까 아무리 더운 여름날에도 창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창문을 열면 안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 내외가 그 안에 갇혀가지고, 뭐 목사님이야 또 출근하시고 목회, 이제 목회하러 가면 되는데 사모님은, 젊은 사모님이 그 안에 갇혀가지고 부스럭거리만, 부스럭거리는 소리만 들리면 문 앞에 가가지고 인터폰 눌러가지고 혹시 누가 왔나, 누가 왔나, 이게 하루에도 수십 번을 반복하는 그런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점점 이제 마음의 상처와 고통이 심해진 것 같아요. 그렇게 만났죠. 그 얘기를 듣고 저희 부부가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상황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했고, 저희들이야 그리고 둘 다 목회자이니까 어느 정도 감수하고 하고 있지만 이 사모님이 얼마나 힘들까를 생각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힘든지, 아 저러다가 오래 버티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염려가 들 정도로 사모님 얼굴이 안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몇 달쯤 지났을까요? 그 노회 갔다가 그 교회 장로님을 제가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장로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제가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그 장로님에게 제 부탁을 드렸습니다. 장로님, 제가 저희 교회에서 이런 이런 경험을 해보니까 아, 교회 마당에 사택이 있다는 것이 참 부담스럽던데 그 교회는 혹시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아, 그게 목회자에게 특히나 사모님에게 너무너무 힘든 일이니까 교회에서 좀 어떤 배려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들려드렸죠. 뭐 저는 그런 얘기를 했을 뿐이지 뭐 장로님이 어떻게 반응하실지 모르고 한 얘기니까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어, 얼마나 지났을까요? 그 목사님을 또 우연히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얼굴이 좀 밝아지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들어보니까 그 장로님이 돌아가셔서 교인들한테 우리가 젊은 목사님 내외가 왔는데 지금까지는 그랬다 하더라도 이제는 조금 자제하자. 그리고는 이 장로님이 그 사택 문이 보이는 그 앞에다가 나지막한 가림막을 하나 이렇게 벽처럼 이렇게 만들어 두 만들어 줬다고 합니다. 사모님 그때부터 마음에 굉장히 안정이 찾아왔대요. 그래도 뭔가 이렇게 가려주는 게 있고 작은 나지막한 가림막 하나 정도이지만 가려지고, 또 점점 성도들이 그냥 벌컥벌컥 문 여는 일도 줄어들고 누가 찾아오면 벨 한번 눌러주는 것, 띵동 한번 해주는 것, 그래도 그것 때문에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저한테 전화가 와서 통화를 하면서 이 목사님이 그렇게 밝아진 모습으로 지금까지 열심히 목회하고 있고, 또 얼마 전에는 그 시골 마을이었는데 거기에 가까이에 이렇게 주택단지가 들어오면서 젊은 부부들이 그 교회에 등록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 사모님이 그래도 비슷한 또래 성도들이 몇 가정 이렇게 교회 출석하게 되니까 그렇게 좋아하고 반가워하면서 이렇게 대화도 하고 이러면서 열심히 목회하고 있다라는 반가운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 제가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알지 못하잖아요. 하나님이 언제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 응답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때로는 참고 인내해야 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 시간이 지나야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있고, 또 그 시간을 그렇게 잘 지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주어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게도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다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직분자들이신데 우리가 직분 감당하면서 어려움의 시간이 있죠. 힘들 때가 있죠. 하지만 그 시간들을 다 보내고 그 시간들이 다 지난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큰 은혜를 주셨을 때, 아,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구나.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때로는 예상하지 못했지만 이 시간들을 인내함으로 보낸다는 것이 참 귀한 일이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말씀의 깨달음 일 번입니다. 살다 보면 인내하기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여기까지는 내가 인내할 수 있는데 그 다음은 힘들어 라는 일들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그 다음에 보니까 애매하게 당하는 일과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을 참지 못해 자살하거나 스스로 삶을 포기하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그렇다고 봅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그럼 많은 사람들이 당하는 시험과 고난 앞에서 그 삶을 포기하는 까닭은 당장 눈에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내 손에 뭔가 잡히려는 것이라도 있으면 그거 하나, 그게 뭐 작은 지푸라기 같은 것이라도 사람이 의지하며 살겠죠. 근데 때로는 내가 붙잡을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절망이 정말 캄캄한 암흑처럼 우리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면 좌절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에게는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것, 내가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시게 하는 이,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의 믿음의 주인이 되시고 또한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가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시다. 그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는 그 앞에 있는 예수님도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무엇을 이겨내셨습니까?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우리에게도 말씀하셨죠. 너희도 너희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우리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인내의 십자가, 때로는 부끄러움의 십자가, 때로는 너무나 힘든 십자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 진정한 소망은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봅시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소망을 바라면 세상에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세계 일 위라고 하잖아요. 얼마 전에도 우리 동네에도 한 분이 자살하셨다라는 얘기를 듣고 여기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놀랐습니다. 주변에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아, 안타까운 것, 아, 우리가 기회가 되어서 그분에게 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이라는 생각을 이렇게 종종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이 우리 곁에 가까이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 그 예수님을 전하는 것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이 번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소망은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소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선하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인내를 이루는데 왜 유익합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불투명하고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들의 꽃과 같고 아침에 잠깐 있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습니다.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모든 것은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존재합니다. 우리가 요즘 그 새벽마다 또는 큐티 하시는 분들 창세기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이 그랬고 야곱이 그랬고 요셉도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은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을 우리가 소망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보이지 않는 소망, 우리가 목표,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가야 할 곳이 있기 때문에 그 걸음이 항상 하나님을 향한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지난 금요일 날 우리 구역 성경공부하면서 구역장들과 함께 나누었던 내용인데, 우리는 방랑하는 방랑자도 아니고 여행자도 아니고 어떤 사람이라고요? 순례자입니다. 방랑자는 그냥 떠돌아다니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욕심대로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그곳이 내 집인 줄 알고 착각하며 살아가기도 하고 또 금방 그곳에 있다가 떠나는 사람이죠. 그게 방랑자입니다. 여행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여행을 갔습니다. 근데 여행지가 숙소도 마음에 안 들고 먹을 것도 마음에 안 들면 금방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옮겨가거나 집으로 돌아오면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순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순례자는 내가 시작한 그 순례의 목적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이죠. 우리가 가야 할 천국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순례를 하다가 어려운 일 만나고 힘든 일이 있으면 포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방랑자도 아니고 여행자가 아니기 때문에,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순례자이기 때문에 그 순례의 길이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그 목적지에 다다를 때까지 순례의 길을 멈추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이고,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가 다 순례를 하고 있으니 그 인생의 순례가 마칠 때까지 열심히 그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삼 번입니다. 인내는 고난을 통해서 열매를 맺습니다. 인내의 열매는 거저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도 여러분 뭔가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그렇게 보면 인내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열매요 축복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부정적으로 봅니다. 그 이유를 말해 보십시오. 자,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결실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인내가 꼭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구원이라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끝까지 견뎌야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고난이 유익이 되는 것, 그 고난을 통해서 주의 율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이 오히려 내게 유익이 되었다. 내게 고난이 없었다면 내가 순례의 길을 멈추고 다른 길로 갔겠죠. 형통케 하고 순탄해 보이고 좋아 보이는 그 길을 향해 갔을 겁니다. 그러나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순례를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나오미가 그 엄청난 고난을 만났지만 그가 그 고난을 통하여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고난이 유익이 된 거죠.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결코 그냥 아무런 것이 아닌 것이 아니다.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시간이다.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위한 시간이라는 사실을 꼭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의 적용입니다. 일 번, 인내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지나온 삶에서 유익했던 인내의 순간들을 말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인내해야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인내해야 됩니다. 인내해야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번입니다. 인내를 통해 달라진 당신의 모습을 말해보세요. 삼 번, 오늘 주신 말씀에서 깨달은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한번 정리해 보시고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다면 꼭 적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내는 언제까지 하는 겁니까? 인내는 네, 끝까지 하는 겁니다. 끝까지라고 하는 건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 순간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이 말씀하신 그 인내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밑에 보니까 음, 박스 안에 마시멜로 법칙이라고 하는 어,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되는데, 아이들도 고난과 훈련이 있어야지만 뭔가를 배울 수 있게 되죠. 여러분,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울 때도 그냥 훈련시켜지는 게 아니라 인내의 시간이 꼭 있어야 됩니다. 손 한번 내밀게 하는 것도 이렇게 저렇게 훈련을 시켜야지만, 여러 번 실패해야지만 손 한번 할 수 있죠. 아이들도 그냥 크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버릇 하나 가르치는 것도 시간도 필요하고 인내도 필요하고 실패도 필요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잘 기다릴 줄 아는 아이, 인내할 줄 아는 아이가 커서 훌륭한 인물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믿음의 아이들이잖아요. 우리가 믿음이 장성해 가려면 지금부터 잘 참고 인내하고 견디는 모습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믿음의 어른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우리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팁입니다. 인내 성품 연습하기 다섯 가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인내는 사람을 성숙하게 만든다. 이. 인내는 서로 사랑하게 한다. 삼. 인내는 목표를 이루게 한다. 사. 인내의 마지막은 축복이다. 오. 인내는 모든 문을 여는 출구다. 특별히 이 모든 문 중에 축복의 문이 있습니다. 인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축복의 문을 여는 출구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럼 끝까지 우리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